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더욱 나아가기 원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또 우리는 듣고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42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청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괴로운 세상에 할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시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9장 40절에서 43절입니다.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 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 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강경하였더라. 아멘. 다윗 왕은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게 되었습니다. 바르실래의 추천대로 김함을 데리고 강을 건너는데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 함께 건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의 온 유다 백성과 절반의 이스라엘 백성은 정말로 백성 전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군대를 의미합니다. 의역 성경들이 모두 이를 군대로 번역하는 이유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 모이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더욱 입증하는 것이 다음 구절입니다. 41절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여기에서 온 이스라엘도 전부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무리들이겠죠. 이스라엘 군대의 남은 자들은 다윗을 맞이했지만 북부 이스라엘 전체는 이 일에 대하여 유다 지파가 독점하고 주도하는 것에 항의하고 있습니다. 항의의 수위가 매우 높은 것이 왕을 도둑질하여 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 말은 왕의 귀환을 주도하는 권리가 자신들에게 있는데 그것을 훔쳐갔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유다 지파이지만 이스라엘 전체가 모든 면에서 수적으로든 양적으로든 우위이고 그들은 연합하여 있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이스라엘을 함부로 대하며 통치할 수가 없죠. 그걸 알고 이스라엘은 이렇게 항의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가장 강력한 지파는 유다가 맞습니다. 하지만 그 유다가 이스라엘 전체를 상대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다윗은 이 모든 것에 균형을 맞추어야 하는데 하필이면 다윗이 유다 지파이기 때문에 입장이 더 난처한 것이죠. 더 문제가 되는 것은 유다 지파가 오도록 요청한 것이 다윗이라는 점입니다. 다윗이 그냥 귀환하는 것을 위험하게 생각해서 자신의 지파인 유다를 등에 업고 온 것인데 그것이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을 불쾌하게 만드는 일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다윗이 그 좋은 머리를 사용한 결과가 바로 이것이죠. 인간적인 것은 결국 인간적일 뿐입니다. 다윗의 의도가 뭐 그래 나쁘겠습니까? 안전하게 돌아가서 하루빨리 이스라엘을 안정화시키려는 마음은 왕으로서는 당연한 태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듣지 않고 자신의 영리함을 따랐기 때문입니다. 정치적으로는 다윗의 태도가 문제될 것이 없지요. 실제로 요즘도 정치인들은 이와 같은 방식을 많이 취합니다만 결과적으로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가만히 있겠습니까? 42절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유다도 당연히 항의하죠. 다윗이 부르자 대가를 생각하지 않고 종친이라는 이유로 왔다라고 말할 수 있는 명분이 있으니까요. 자신들이 측근이니 왕의 귀환을 주도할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대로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하고 유다는 유다대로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하면 다윗은 누구의 손도 들어주기 어렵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이 말합니다. 43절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열 몫을 가졌다는 말을 결코 가볍게 볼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는 앞으로도 계속 다윗 왕조를 괴롭히기 때문이죠. 이 당시는 유다 지파의 목소리가 더욱 강경하였습니다. 다윗과 붙어 있으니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끝내 유다의 뜻대로 귀환을 주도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이것을 받아들이겠습니까? 당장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 때문에 다윗이 힘들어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신앙적인 의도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신앙적인 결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과정이 신앙적이어야만 신앙적인 의도도 결국 신앙적 결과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인간적인 것이 되어버릴 위험이 분명히 있습니다. 과정이 인간적이면 인간적인 것이 됩니다. 교회에서 좋은 의도로 일을 하지만 그 과정에 대하여 신앙적인 것들을 충분히 채우지 못하는 일들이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면 나중에 그 일을 성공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되어 있죠. 대표적으로 한국 교회가 급속도의 성장을 이루고 나서도 영적인 성숙함을 이루지 못하는 제일 큰 이유가 과정이 신앙적이지 못한 것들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교회가 신앙적이지 못한 결과물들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을 때를 보면 우리가 이 말씀을 얼마나 무게 있게 받아들여야 하는지를 금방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신앙의 과정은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스라엘과 유다를 아우르는 것이지 분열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적 과정은 믿음의 공동체를 견고하게 하지 분열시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다면 여러분의 신앙적인 의도에 신앙적 과정을 충분히 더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출발점은 하나님께 뜻을 묻고 듣는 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신앙적으로 내용이 충실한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경솔함과 조급함이 하나님의 역사에 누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사용했던 방법들이 결코 좋은 결과에 이르지 못했음을 보면서 우리도 교훈받게 하시고 이 하루를 신앙적으로 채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온전히 채워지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가 아름답게 드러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